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까치산, 까치산행 열차입니다.
This train is bound for 까치산. 까치산. Thank you.
이번 역은 도림천, 도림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rimcheon. Dorimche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번 역은 양천구청, 양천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Yangcheon-gu Office. Yangcheon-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번 역은 신정네거리, 신정네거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injeong-Negori. Sinjeong-Negori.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희망 가득한 아름 안고서 안전하고 편안한 곳으로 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까치산, 까치산역입니다. 방화나 여의도, 강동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까치산. 까치산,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5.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까치산， 까치산站。
まもなく終点、까치산、 까치산駅です。
행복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 메트로. 항상 우리 곁에 함께해요. 서울 메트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까치산, 까치산역입니다. 방화나 여의도, 강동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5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내리실 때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까치산. 까치산, the last station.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5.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까치산， 까치산站。
まもなく終点、까치산、 까치산駅です。